대한민국을 뒤흔든 쇼핑계의 큰손 중국인 관광객. 한국에서 쓰는 돈만 무려 8조? 무엇이요? 더 쓸 거라고? 이 정도 쓰는 건 식은 죽 먹기다 해. 서울의 한 백화점에서는 중국인 관광객을 모으기 위해 특별 이벤트를 준비할 정도라는데, 특히 중국인 관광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매장이 있었으니 바로 한국의 캐릭터 매장. 어머, 이건 꼭 사야 해. 깜찍한 디자인과 실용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한국의 캐릭터 산업. 한국인, 중국인, 일본인 모두에게 사랑받으며 일명 삼국지 매장으로 불린다고. 한국의 캐릭터가 중국에 수출하는 콘텐츠 산업 분야에서 2위나 차지했다고. 뭐야 뭐야, 비법이 뭐야? 한국의 캐릭터 산업, 중국에서 더 인기 많아질 거라고. 캐릭터뿐 아니라 한국산 유아용품도 중국 엄마들의 관심이 핫뜨거 핫뜨거 뜨거 핫. 산아 제한 정책으로 귀하디 귀하게 자란 일명 중국의 소황제들. 그런데 중국에서 한국산 유아용품이 특별히 인기를 끄는 이유가 따로 있다는데, 여기서 문제. 중국 내 한국산 유아용품 인기는 네모 덕분이다.
자, 중국 내에서 한국산 유아용품 인기는 이것 때문이다.
안전성?
안전성, 뭐 이거는 뭐 당연히 뭐.
이영애.
예?
그러니까 이영애
이영애
이영애 씨
씨가 중국에서 인기가
씨가
한류?
많잖아요. 그래서 한국산 유아용품을 쓰면은 이영애 씨처럼 예뻐질 수 있다.
이영애 씨의 아이들처럼
사람 맞습니다. 사람
그쵸?
사람 맞아요?
맞는데 이영애 씨 아니에요.
이영애 씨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에요?
가까이.
엄마 아니에요? 엄마들이 육아용품을 구입을 하니
뽀로로 아니 되게 중국 내 한국산 유아용품의 인기는 남자들 덕분이다.
네? 네.
남자?
네.
왜요?
거의 다 가셨습니다.
오, 맞아요?
왜요?
오!
남자 중에서도
네.
김수현!
아니 아니야.
이민호!
상남자.
<laughs> 야,
김우빈.
김우빈!
김우빈 다 나왔다.
저기요, 정확한 기억 좀 하십시오.
이민호 아니고
<laughs> 역할이에요, 역할.
네.
역할이요.
사람인데 이름이 아니라 역할.
예, 예.
뽀로로.
사람인데 이름이 아, 역할?
아, 그러면은 아빠? 아빠 아니야?
정답 화면 보시죠.
정답. 중국 내 한국산 유아용품 인기는 한국 아빠 덕분이다. 중국 대륙을 강타한 한국 아빠 육아 예능 프로그램. 좌충우돌 아빠들의 육아는 한국은 물론이요 중국에서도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다는데, 내가 바로 중국판 윤후주레이야. 먹방 대결을 신청한다. 앙. 배가 터지겠어. 한국 육아 예능의 인기와 함께 한국산 유아용품도 매출 급상승. 중국산 유아용품 미안, 한국산 유아용품 쓸게요.